아주 오래전에 이 엘리야가 갈멜산에 섰습니다. 진짜 언제 갈멜산에 섰는지는 잘 모르고 우리 교회에서는 지난 2월 19일에 섰어요. 그날 수요 기도회 때 이 갈멜산의 엘리야를 두 가지 전쟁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돌아보았습니다. 자, 두 가지 전쟁이 뭐냐? 하나는 바알과의 전쟁이고 다른 하나는 불신과의 전쟁이었다. 하나는 바알 선지자들 놓고 대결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늘에 구름 한 조각 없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나눴습니다. 자, 여러분, 엘리야는요 정말 갈멜산 전쟁의 영웅이에요. 혼자서 바알 선지자 제사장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이들과 대적을 했어요. 자, 이들뿐만이 아니죠. 이들을 뒤에서 지지하고 받쳐주고 있는 아합왕과 그 다음에 이세벨, 이 세상 권력, 그리고 오랫동안 바알 신앙에 물들어버린 백성들 모두가 다 이 엘리야가 싸워야 할 대상이었어요. 그는 오직 홀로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다. 정말 외로운 전사죠. 자, 우리는 이 갈멜산 전투를 보면서 참 이 엘리야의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에 놀라게 됩니다. 그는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그의 이 특심한 열심에 정말 감탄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 힘과 열정을 다할 수가 있을까? 그러더니 마침내 그는 바알 선지자를 다 죽이고 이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마침내 이 오랜 가뭄 끝에 소나기가 쏟아지게 됐습니다. 좀 놀라운 기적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엘리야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는 거기 갈멜에서 도망쳐가지고 유대 땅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 광야 한가운데 거기에 있는 로뎀나무 그 아래 무기력하게 쓰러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하나님께 자기를 죽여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는 독자들이 갑자기 혼란이 찾아와요. 이 엘리야가 그 엘리야가 맞나? 지금 로뎀나무 아래서 삶을 포기한 이 선지자가 며칠 전에 갈멜산에 섰던 그 용사가 맞나?
하는 생각을 갖게 돼. 이 둘 사이에 이 너무 커다란 이 간격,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까? 사람이 변해도 이렇게 변할 수가 있을까? 왜 엘리야가 갑자기 이렇게 쭈그러든 것일까? 자, 먼저 우리는요, 참 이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책은 정말 진실한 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믿음의 영웅을 보면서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지만 정말 성경은 어느 누구도 미화하지를 않습니다. 자, 훗날에 이스라엘의 선지자 중에 선지자라고 일컬음 받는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그런데도 그의 연약함과 실패담을 고스란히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결코 사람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지 않아요. 어느 누구도 실수와 잘못이 없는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른 박질 잘하다가 넘어질 수도 있어요. 커다란 믿음으로 높은 산을 뛰어다니다가 깊은 골짜기로 굴러떨어져 가지고 침륜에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요, 이 로뎀나무 아래서 쓰러져 있는 엘리야에게 굉장히 친근감을 느끼게 됩니다. 야고보가 훗날 야고보서 5장 17절에 지적한 것처럼 이 엘리야 특별한 사람은 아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에 우리 공감을 하게 돼요. 영웅처럼 보이지만 그 역시 우리처럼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굉장한 기적을 체험했다고 해서요, 내일도 그렇게 된다는 게 보장이 없어요. 어쩌면 내일 우리는 저 밑으로 곤두박질 칠 수도 있습니다. 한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존경과 그리고 칭찬을 한 몸에 받았던 신앙인도 훗날 어느 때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의 모습으로 전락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죽을 때까지 항상 겸손하게 깨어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 항상 난 항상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만족하고 그리고 방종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게 우리 자신 돌아봐야 합니다. 자, 이것을 전제로 하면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엘리야를 관찰해 봐요. 자, 어디에 문제가 있었는가? 우리가 그냥 엘리야가 팍 이렇게 엎어진 것 같지만 사실은 그가 이런 엎어지는 과정 속에 우리에게 아, 이게 문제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첫째는 엘리야는 상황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 열왕기상에 엘리야가 처음에 언급되면서부터, 자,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라는 데서부터 이제 엘리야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엘리야가 정말 빈틈을 보이지 않는 선지자였어요. 자, 그는 하나님 말씀을 받은 다음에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합 왕에게 나가서 이제 큰 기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아주 불편했지만 하나님의 명대로 그릿시냇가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떡과 고기를 가지고 연명을 하며 살았어요. 또 하나님의 명대로 그가 이제는 시돈 땅의 사르밧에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과부의 공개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하나님의 명을 받고 아합 왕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갈멜산에서 이 역사를 보여주었습니다. 엘리야는 이 갈멜산 사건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뒤집어질 것을 기대했어요. 우리도 그랬지 않았겠어요? 만약 거기에 우리가 있었다면은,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봤다면, 그래서 바알 선지자 450명이 한꺼번에 다 죽임을 당하는 모습 봤다면은, 아, 이게 굉장한 변화가 일어난다 라는 생각 갖지 않겠어요? 이 모든 것을 목도한 아합 왕도 그리고 백성들도 변할 것이다. 이제 바알을 믿었던 신앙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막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 말이죠. 이 아합이 말을 타고 달려가는 마차 얼마나 빨리 가겠어요. 그런데 그 마차보다도 엘리야는 맨발로 뛰어가는데 더 빨리 뛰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 속에서 그런 흥분과 확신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모든 것이 다 변할 것 같았고 뒤엎어질 것 같았고 부흥이 일어날 것 같았는데 여기 갑자기 복병이 나타났습니다. 아합이 돌아가가지고 자기 부인인 이세벨에게 갈멜에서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랬을 때 그녀는 분노가 가득 차가지고 엘리야를 죽일 것을 맹세하고 그에게 사환을 보내서 내일 이맘때쯤에 내가 네 목을 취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군사들을 풀어가지고 엘리야를 찾는 거죠. 자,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에 끓어오르는 열기에 찬물 정도가 아니라 아예 얼음물을 확 끼얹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막 모든 것이 다 한순간에 싸늘해지는 거예요. 한순간에 흥분이 다 사그라지고 모든 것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웅처럼 사람들 속에 떠오르고 입에서 입으로 전달됐던 그 엘리야는 한순간에 이스라엘의 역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수배령이 내려집니다. 붙잡히면 죽는 것입니다. 자, 이 급작스러운 변화에 엘리야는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실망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랫동안 잘 간직했던 빈틈없는 믿음에 균열이 가고 말았어요. 자, 그의 반응이 이렇게 3절에 소개되는데 3절에 보니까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라 그랬어요. 여기에 네 개의 히브리어 동사, 이 콸형의 동사라는데 그 앞에 그리고라는 뜻의 와우가 하나 붙어 있으면서 네 개의 동사가 연속해서 나오는데 보고, 일어나, 도망하여, 이르러 이렇게 순서대로 나옵니다. 자, 그 제일 먼저요. 뭐래냐? 이 형편을 봤다 그랬어요. 이 형편을 봐야 그의 눈이 이 위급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 엘리야는요, 늘 하나님만을 바라봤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본 눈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얼마나 위급한 상황, 그리고 힘든 상황들이 많이 주어졌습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만을 주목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지금 눈을 돌려서 자기에게 찾아온 상황을 주시하는 겁니다. 자, 이게 이 성경을요, 이 히브리어로 된 성경인데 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어요. 70인역이라고 하는데 그 70인역은 여기 지금 이 보다 처음에 나오는 동사 있잖아요. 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헬라어 포베오마이로 번역을 했어요. 보다라고 번역하지 않고 두려워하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70인경을 많은 성경들이 따라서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는 엘리야는 봐서 이렇게 하지 않고 두려워해서, 두려워서 급히 일어나. 자, 이렇게 번역했고 NIV도 Elijah was afraid and ran 그랬어요. Afraid. See로 번역하지 않고 afraid 번역했어요. 자, 근데 이게 정말 아주 기가 막힌 번역이죠. 엘리야의 눈이 하나님이 아닌 되어져가는 상황을 보는 순간에 그에게 두려움이 임하는 거예요. 두려워해.
지금까지 두려움이 없이 사역을 하고 달려왔는데 그게 두려움이 임해요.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두려워하니까 급히 일어났어요. 여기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빠져 있어요. 마음이 궁급해가지고 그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했다 그랬어요. 살기 위해서 우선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경을 넘어서 남유다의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자, 이것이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때든지 우리가 믿음의 눈을 잃어버리면은요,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올 때 베드로가 나를 명해서 물 위를 걸어오게 하소서 예수님이 오라 그랬어요. 그랬을 때 그가 예수님을 주목하면서 물 위를 걸었어요. 잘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바람을 봤다 그랬어요. 불어오는 바람을 보니까 그 마음에 두려움이 생겼어요. 무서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가 물에 빠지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형편과 상황을 보면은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옵니다. 염려와 근심이 밀물처럼 우리 속에 밀려들어옵니다. 여러분, 현실은 분명해요. 이세벨이 보낸 군사가 언제 밀어닥칠지 모르고 그래서 붙잡히면 죽을 것처럼 보이는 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죄가 관영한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우리의 현실은요, 안전지대라는 것이 없습니다. 경제적인 위기, 실직의 위기, 질병의 위기, 자녀의 문제, 사람의 문제, 여러분 어디 하나 됐다, 이제 문제 없다 라고 할 곳이 없어요. 더구나 지금 이 코로나 시기에 안전지대가 어디에 있습니까? 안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도리어 우리의 현실은요, 마치 여기저기 금이 가고 있는 부실한 축대처럼 보입니다. 그야말로 공 하나만 날아와가지고 탕 쳐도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그런 연약한 모습을 우리 현실이 보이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상황에 주목하다 보면요, 누구나 다 흔들립니다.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도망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삶에서 뒤로 물러서는 거예요. 현실적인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갈멜산의 기적을 뒤로 한 채 도망갔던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많이 받고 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다 잊어버려. 그리고 나 스스로 살 길을 찾아서 도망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위대한 엘리야도요, 상황을 보니까, 상황에 주목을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 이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상황에 주목하지 맙시다. 상황이 잘 돌아간다고 너무 낙관하지 말고, 그러다 그것이 삐걱한다고 너무 비관하지 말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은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안 되다가 또 잘 될 수도 있고, 또 그러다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상황 너머에 그 모든 상황을 움직이시는 우리 변함이 없으신 주님이 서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십니다. 믿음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에게만 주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 답이 있어요. 거기에 담대함과 평안함이 있어요. 거기에 기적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갑갑한 현실 속에서 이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동반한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눈을 그 상황에 돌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주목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엘리야는 자신에게 주목을 했어요. 자, 엘리야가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죠. 자, 여기는 유대 땅이니까 북이스라엘 이세벨의 군대가 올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안도의 한숨을 쉬었겠죠. 자, 그러자 그는 이제 자기 사환을 혼자 놔두고 자기 혼자서 혼자의 시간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혼자 광야로 들어갔어요. 한 하루 종일 걸어가지고 가니까 저쪽에 로뎀나무가 있어요. 자, 그 로뎀나무 아래에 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이 기가 막힌 기도를 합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무슨 기도를 합니까? 죽여달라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생명을 거둬가 주십시오. 야, 지금 왜 여기까지 왔습니까? 자기 생명을 살게 하기 위해서 도망쳐 왔잖아요. 부지런히 도망쳤고, 그래서 이제 살 수 있는 곳까지 왔어요. 그런데 죽고 싶어 합니다. 그냥 말이 아니고 정말 그가 죽고 싶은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엘리야의 심리 상태가 어떤 것일까? 우리 정신의학자들은 보통 이 엘리야의 상태를 그렇게 얘기해요. 아주 깊은 우울증에 빠졌다. 또 그가 완전히 뻗어버렸잖아요. 거기에 완전히 뻗어버린 모습 보면서 번아웃 됐다, 탈진이 됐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탈진을 경험하신 분들 또는 우울증을 경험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모든 의욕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모든 의욕이 다 사라지고 그야말로 생에 대한 의욕조차 없어져 버려요.
자, 여러분, 왜 엘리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자, 그가 정신없이 도망쳐 올 때는요, 이런 생각 갖지 않아요. 아, 나 죽어야 되겠다. 하나님 날 여기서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아예 도망오지도 않죠. 당당히 붙잡혀 가가지고 순교를 하겠죠. 그런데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니까 그는 도망온 거예요. 도망오면서는 계속 긴장을 했겠죠. 그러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 아주 예민하게 주목했겠죠. 혹시나 뒤에 쫓아오지 않을까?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면 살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가지 않았겠어요? 주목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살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긴장이 풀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는 여기까지 온 자신을 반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을 주목해요. 자신을. 갈멜산에서는 대단하지 않았습니까? 자기 혼자 바알 선지자들과 싸우고 기도의 기적을 통해서 소낙비가 쏟아지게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뭐냐 이거죠. 이세벨을 피해서 살겠다고 도망쳐온 자신의 모습이 한마디로 너무 우습습니다. 너무 초라해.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아마 제가 엘리야라 그래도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지금까지 엘리야는 너무 완벽한 모습을 보였어요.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은 선지자예요. 근데 이게 뭡니까 도대체? 자신의 이런 모습 보면서 얼마나 낙심이 됐겠어요. 자, 그의 고백을 우리가 들어봐요. 4절 하반절 보니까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자, 비교급을 쓰잖아요. 자신을 조상들과 비교를 합니다. 자, 얼마 전까지는 아마 자신이 조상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우리 조상 중에 이만한 능력을 행한 사람이 있나? 이만큼 혼자서 수많은 대적자들을 대항해서 싸운 그런 사람이 있나? 혹시 이런 생각 가졌을지 몰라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조국 이스라엘의 큰 부흥을 일으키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지금 나를 보니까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나는 내 조상보다 낫지 못합니다. 나는 형편없는 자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엘리야가 자기를 주목을 했을 때 깊은 참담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여러분, 믿음은 나를 주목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요, 우리는 믿음 생활 한다고 하면서 계속 한눈을 팔아요. 어디 한눈 파냐면 믿음 생활 한다고 하면서 우리 상황을 자꾸 봐요. 상황. 근데 상황 보는 게 아니에요. 너무 쉽게 나 자신을 주목합니다. 나 자신 거의 습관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몇 점일까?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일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여기에 너무 민감해요. 그래서 내가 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면 우쭐해지고 자부심을 가져요. 그리고 말합니다. I can. 나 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 믿는 것 같지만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나를 믿는 거예요. 나를. 신앙이 아닙니다. 어저께까지 잘했던 나를, 지금까지 잘 갈고 닦았던 나를 믿기 때문에 난 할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우리가 우리 자신에 주목하게 되면요, 우리는 언제든지 깊은 좌절에 굴러떨어지게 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자신의 실체를 본 엘리야처럼 말이에요. 이 못나고 한심한 모습, 연약하고 무능한 모습, 정말 미래가 없어 보이는 모습, 이 실체에 직면하는 순간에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주목하다 보면요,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보다는요, 자기 자신에 너무 자신감이 없어요. 우리 모두가 자기가 너무 형편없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세상 속에 비교하면서 자기의 존재 가치가 너무 형편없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잖아요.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은요, 이게 우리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의욕을 잃게 돼요. 꿈을 잃게 돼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 무능하기 짝이 없는 인간, 네가 뭘 할 수 있겠어? 너는 살 가치도 없는 인간이야. 그러다 보면은 엘리야처럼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 본래가 아무 가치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우리는 본래가 아무 가치 없는 존재예요. 성경이 분명히 선포합니다. 우리가 본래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건 훈련을 쌓고 기도 생활도 좀 하고 성경도 좀 읽고 훈련도 좀 받고, 그래서 내가 꽤 괜찮은 사람, 꽤 의롭다는 생각에 빠질 수 있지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우리는 바울의 고백처럼 여전히 죄인 중에 괴수일 뿐이에요. 현재형입니다. 과거의 죄인 중에 괴수였다, 지금은 아니다, 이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도 여전히 죄인 중에 괴수예요.
때로 우리가 뭔가를 이루었을 때, 자기가 맡겨진 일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을 때, 뭔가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인정해 줄 때 뭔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사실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지렁이와 같은 무능한 존재에 불과해요. 어제까지는 내가 굉장한 일을 이뤘지만 그러나 오늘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나는 여전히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 안에 주인이 되신 우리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내가 아닌 내 안에 그 능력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지만 굉장한 가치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주목하지 맙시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주목하다 보면요, 로뎀나무 아래의 엘리야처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우리를 모든 죽음에서 건지신 분, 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이지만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분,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으신 전능하신 주님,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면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항상 소망이 가득 차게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진정한 영적인 자신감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선교사면서 중국에 선교 활동을 했던 허드슨 테일러는 그런 얘기했어요. 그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크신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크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기도했어요. 내 안에 믿음이 크냐 작으냐를 생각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걸 보지 말라 이거예요. 내 안에 지금이 큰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내일은 그 믿음이 쭈그러들 수 있어요. 믿음이 하나도 없어질 수 있어요. 엘리야처럼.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 주목하지 마요. 우리 안에 계신 크신 주님에게 주목해. 그 크신 주님을 믿는 작은 믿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허드슨 테일러 그렇게 기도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도 결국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 이거보다도 더 큰 시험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하게 이기게 될 것입니다. 내가 실력 있고 내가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전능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을 보지 말고 나를 보지 말고 오직 우리 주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달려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